안녕하세요, 에이비씨 코치입니다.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. 한가위 잘 보내십시오. 자, 일어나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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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나도 저기다가 여기다 놔둬, 여기다.
아이로 들어. 가자.
전체가 이거 많도 않네.
우.
크게 만들게 그렇게.
어, 오늘은 여러분들께 뭐 추석 인사도 좀 드리고요. 뭐 추석에 저는 이제 고향에 내려왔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뭐 고향을 좀 오는 게 좀 사실은 좀 많이 꺼려지긴 했었지만 뭐 거의 바깥쪽에 나가지 않고 저희 부모님 댁에만 계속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. 불가피하게 내려왔고, 뭐 내려와서 이제 제가 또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, 이제 제가 이번에 시월 달에 이제 크로스핏 대회를 열어요. 케이박스 라이즈라고 하는 크로스핏 대회를 여는데, 이제 대회 관련된 이벤트 구상, 이제 대회 관련된 준비, 여러 가지 것들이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와서 부모님들 뭐 송편도 도와드리고 송편도 만들고 뭐 전도 부치고 해야 되는데, 저는 모든 걸 열애해서 음 제가 하는 일에 이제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뭐 올해 뭐 이런 운동 대회죠. 뭐 크로스핏 대회뿐만이 아니라 모든 프로 스포츠들도 그렇고 이런 대회들이 개최가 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인데, 음 저도 이제 이천이십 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번 올해 진짜 오프라인 대회를 열 수가 없었거든요. 몇 번이나 계획이 됐지만 취소가 됐었고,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어 안전상의 어떤 그런 문제들을 최대한 어 잘 감안을 한 채 한번 오프라인 대회를 열어보려고 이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런 절차에 대해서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와서 일을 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, 제가 이제 내려오자마자 큰 실수를 합니다. 어떤 거냐면 내려와서 짐을 푸는데 가방이 없는 거예요. 제 가방에 뭐 모든 일을 할 장비들이나 제 옷이랑 이런 것들이 다 있었는데, 오, 이 어딨지? 라고 생각을 했다가 오기 전에 이제 제가 휴게소를 좀 들리기 어렵기 때문에 서브웨이에서 이제 제가 이 서브웨이를 좀 사왔단 말이에요. 그때 가방을 놓고 와버린 거예요. 그래서 서브웨이 전화했더니 다행히 서브웨이에 제 가방이 있었는데, 이거를 이제 제가 받는 과정이 서울에서 여기는 나주거든요. 그래서 와, 이거 머리 아팠는데 세상이 참 좋아진 것 같아요. 제로데이 택배라고 해가지고요. 어, 퀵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어떤 장소까지 가서 퀵으로 강남 고속터미널에 가서 수화물을 붙여주는 서비스입니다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는 이제 뭐 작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떤 번거로운 것들이 있었는데 뭐 비용은 당연히 들었죠. 근데 어쨌든 제 실수니까 그런 비용은 당연히 제가 지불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, 그래도 굉장히 적은 비용에 큰 효율을 얻고 다시 받게 됐죠. 나주까지는 이제 뭐 시간적인 제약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오전에 이제 저희 코치가 제 가방을 또 수고스럽게 저희 지라기 공원에 지라기 어, 가져가서 이제 그 퀵 서비스 아저씨가 그걸 저 뭐야 픽업을 해서 강남 고속터미널에 붙여주고, 저는 이제 이거를 광주에 있는 광천터미널까지 픽업을 하러 갔다 왔습니다. 한 사십 분 걸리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니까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굉장히 감사하게 좋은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업무를 좀 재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럼 추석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재정비를 좀 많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뭐 사실은 밖에 돌아다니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고, 뭐 체육관들도 거의 대부분 문을 닫고 있고요. 지금 현재 문을 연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 단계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 착용을 하면서 운동을 해야 되고, 여러 가지 좀 번거로운 부분도 있고, 근데 이제 또 근손실을 대비하기 위해서 또 다이어트, 체지방, 늘어나는 체지방을 위해서 여러분들 운동을 하셔야 될 테고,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유튜브에 홈트 영상도 많고, 저도 이제 홈트 제가 올려놓은 영상도 있고, 추석 기간 동안에 저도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좀 내가 어, 너무 많이 먹어서 뭔가 움직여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에이비씨 코치 채널 좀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홈트 추석 때 먹었던 그 칼로리를 소모시킬 수 있는 운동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지금 꽤 많이 먹었어요. 전도 먹고 오늘 막 잡채도 먹고 밥 두 끼 먹었죠. 뭐, 뭐 전에 뭐 새우튀김 먹고, 지금도 뭐 저녁에 또 막 송편 만들면 또 송편 먹을 것 같고, 굉장히 아무튼 많이 먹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 대비해서 음, 좀 그런 홈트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좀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예고를 미리 한번 하자면, 내일에는 제가 컨텐츠 하나 재밌는 걸 짜는 생각을 했는데, 가짜 사나이 때문에 지금 뭐 엄청나게 유명한 이슈가 된 이근대위님 있죠. 뭐 씨에프를 찍었더라고요. 뭐 요새 이제 방송에도 엄청 나오시고, 그래서 이제 보니까 롯데리아 씨에프를 찍었어요. 그래서 또 제가 또 군대리아에 대한, 대한 또 추억이 또 굉장히 진하거든요. 제가 만들어 먹었던 방식의 군대리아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구현이 된 건지 어떤 건지를 확인하러 제가 한번 내일은 그 롯데리아를 한번, 롯데리아 가서 군대리아 밀리터리 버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이건 이제 내일 제가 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뭐 대회 준비는 대회 준비인 거고요. 또 제가 또 어쨌든 체육관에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또 이런 유튜브 컨텐츠로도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어 내일 한번 준비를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올해 이천이십 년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되고 있는데, 여러분들 그 힘든 한 해에도 여러분들 멘탈을 잘 잡으셔서 꼭 더 뒤처지지 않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앞으로 나아가는 거는 쉽지 않죠. 지금 상황에서 비즈니스, 뭐 체육관 비즈니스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예전에 비해서 다시 당연히 많이, 많은 분들이 못 찾아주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지금 시기에는 버티고 뒤로 후진만 하지 않으면, 버티기만 한다고 하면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더 발전적인 삶을 기대하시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되기 힘든 이런 시기에는 어떤 제자리 걸음이라도 굉장히 훌륭한, 어, 뒤로 처지지만 않는다면 여러분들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 역시도 올해 뭐 계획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제 계획대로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했던 부분에 대한, 어, 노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크로스핏 대회도, 어, 좀 안전하게 열어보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고, 이게 단순하게 저 혼자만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또 이 크로스핏을 하시는 분들의 전체 커뮤니티원들의 어떤 열정이라든지 어떤 그런 노력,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싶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 커뮤니티와 함께 이런 부분을 나누고 싶어서 제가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뭐 힘들지만 그래도 이 대회를 기다려 주시고 한 분 한 분 메시지 주실 때마다 어, 어, 힘든 상황에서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하다, 고맙다 이런 얘기를 꼬박꼬박 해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힘이 나서, 어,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. 급진, 급박 할 수 있는, 어, 유튜브 홈트도 제가 올려드리고, 또 내일은 군대리아 버거, 밀리터리 버거를 한번 시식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관련해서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에이비씨 코치였습니다. 한가위 잘 보내세요.